안전한 우리 집, 안전한 우리 가족. 미산성 차아염소산수 제조기 바이트랩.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활용품에서 아이용품까지 뿌려만 주면 각종 세균, 바이러스 삼십 초 내 살균 소독은 기본. 강력한 탈취 효과까지 한 번에. 버튼만 누르면 물과 촉매가 자동 배합. 전기 분해를 통해 미산성 차아염소산수를 자동 생산, 자동 출력시켜주는 최첨단 가정용 에이치오씨엘 제조기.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바로 만들어서 바로 사용하는 편리함. 촉매 한 통으로 무려 이백 리터. 뛰어난 가성비. 휴대용 용기에 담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최첨단 모션 감지 센서. 손만 갖다 대면 알아서 척척 자동 분사. 아이들이 있어도 안심. 차이드라. 나이 드신 분들도 사용하기 편리한 디지털 모니터. 기기 자체로 국내 케이씨 인증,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획득. 일본에서 뜨거운 열풍. 일반 가정은 물론 사무실, 공공장소, 축산 양계 농가에서도 안전을 위해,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살균 소독 생활화 시대. 바이트랩으로 대비하세요.